지주회사 주거복지공단이 아닌 행정청, 주택청 신설하라. 무주택자 엠포세대 양털깎기 벼락거지 정책 연장하는 LH 시즌투 중단을 촉구한다. 문재인 대통령은 정녕 남은 임기 일 년마저 평등과 사회개혁을 요구한 촛불정신을 배반하고 기득권 정권으로 마감하려 하는가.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평등하게 살 권리가 있는 국민들에게 반대로 불평등 심화 정책을 추진해왔다. 집값 폭등 정책의 수혜를 입어 자산 증식에 성공한 일 등 국민과 과정에서 양털깎기 당하여 벼락국지가 된 이 등 국민이라는 신계급으로 양극화된 아주 불평등한 대한민국을 만들었다.